신혼여행 후 돌아오자마자 너는 이제 김씨 집안 사람이다. 출가외인이다. 라는 말을 들었어요. 처음엔 그냥 옛날 분이시구나 하고 웃어넘겼죠. 하지만 저희 부모님을 너희 엄마, 너희 아빠라고 부르시길래 남편을 통해 정정 요청을 드렸더니 사투리일 뿐인데 며느리가 예민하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시하는 의도가 없다니 그냥 넘겼습니다. 그런데 명절 때마다 친정은 평일에 시간 내서 가고 명절에는 시댁에서만 지내면 안 되겠냐. 친정에는 가지 마라 라고 하셨어요. 다행히 남편이 매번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선을 그어줬고 저도 시부모님이 잘해주시는 부분이 있으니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와 함께하는 시간이 그만큼 좋으신가 보다 하고요. 출산 후에는 너 젖을 보니 물젖은 아닌 것 같은데 양이 적네 라고 하시더니 김씨 집안대를 이어줘서 고맙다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마치 제가 그냥 집안의 도구가 된 느낌이었어요. 아들이 태어나고 나서는 더 심했습니다. 한 달도 채 안 된 아이가 자고 있어도 할머니가 오시면 강제로 깨워야 했고 피곤해해도 낮잠을 못 자게 하셨습니다. 저는 무시하고 방에 데려가 재웠지만 왜 그러시는지 여쭤보지는 못했어요. 그저 장유유서 때문일까요? 갈등이 깊어진 건 아들 사 개월 때였습니다. 어머님께서 사탕을 입에 넣으시길래 어머님, 사탕은 목에 걸릴 수도 있고 단 음식은 두 돌 이후에 먹여야 한다고 해요. 라고 정중히 말씀드렸는데 어른 어려운 줄도 모르고 가르치려 든다. 라며 역정을 내셨습니다. 저는 조용히 아들 입에서 사탕을 빼냈습니다. 그 후에도 사소한 갈등이 여러 차례 있었고 칠 개월 된 아들을 던지면서 놀아주시길래 위험하다고 말씀드렸더니 우리 집에서 내 목소리 듣기 싫다고 했지 라고 하셨습니다. 너무 충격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싹싹 빌었지만 없던 일이 될 수는 없었어요. 그래도 묵고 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부모를 택한 것도 아니고 남편의 잘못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아들 돌 잔칫날 어머님이 저희 부모님 앞에서 며느리는 공부만 잘했지 할 줄 아는 게 없네요 라고 하시는 걸 듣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남편은 늘 엄마는 감정 조절이 안 되면 그냥 생각 없이 내뱉고 나중에 기억도 못해. 그러니까 내가 너무 귀 기울이지 마 라고 하며 축소하려 했어요. 본인도 사십이 다 되어가는데 수백 번 바꾸려 시도했지만 안 되더라면서요.
남편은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어머님께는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라고 하고 저한테는 제발 좀 흘려들어 라고 합니다. 한 번은 가족들 앞에서 어머님께 대들었더니 자식 잘못 키웠다 라며 일도 안 나가시고 자리에 드러누우셨죠. 그러다 이번에도 아들 문제로 갈등이 생겼는데 남편이 어머님께 무슨 말을 했나 봅니다. 그날 저녁 아들을 재우고 남편과 함께 피씨로 오티티를 보고 있는데 우연히 어머님의 카톡 메시지를 보게 되었어요. 걔가 며느리로 들어와서 뭘 잘했다고 나한테 그러냐. 이상도 아니고 싹싹하지도 않고 이 사람이 아무리 잘못했어도 대들 일이냐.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냐. 그걸 보고 저는 연을 끊자고 했지만 남편은 안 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럼 이혼하자 했더니 남편이 이왕 이렇게 된 거 속풀이 겸 사연 글을 올려보자고 했습니다. 더 이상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남편은 댓글을 보고 정신을 차릴까요?